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지금도 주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능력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너무 소중한 간증을 소개할까 합니다. 이 자매님은 원준상 선교사님 집회를 했을 때에 만났던 자매님입니다. 그리고 저와 연결이 되어져서 이제 말씀 양육을 이제 제대로 받은 것이 이제 한 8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자매님은 한 30년 이상을 우울증과 공황장애, 그 외에 엄청난 영적인 공격을 받으면서 살아오셨던 분입니다. 그런데 이분께서 영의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. 이 자매님은 늘 잠을 자면서도 제대로 깊은 잠을 자본 적이 없습니다. 늘 두려워서 잠을 깨기도 하고 또 설령 잠을 잔다고 하더라도 이 더러운 귀신들이 막 칼을 들고 몽둥이를 들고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는 그 공포와 두려움 속에 수십 년을 살았습니다. 그런데 이 자매님께서 이제 영의 기도를 이제 돌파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영의 기도를 4시간 정도 돌파를 하면서 놀라운 간증을 하기 시작합니다. 오늘 그 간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 여러분들도 영의 기도 포기하지 마시고 돌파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 앞에 떠나가는 놀라운 것들을 저라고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자, 간증하십시오.
네. 저번 주 이제 기도 처음에 30분 시작하기 힘들었는데 30분 하고 1시간 하고 그때 목사님께서 보내주신 이건우 그 목사님 쓴뿌리 하는 것 뿐 이제 기도 제목이 저도 처음보다는 지금 계속해서 기도 제목이 바뀌면서 추려지면서 지금 두 가지만 기도하고 있거든요. 기도하고 있는데 쓴뿌리하고 이제 저 속에 있는 거 하는데 예전에는 맨날 꿈을 꾸면은 악몽 꾸고 뭐 칼을 들고 막 따라와서 제가 도망가는 꿈. 그리고 아니면 막 뱀이 나와서 막 그런 꿈만 계속 꾸고 악몽에 계속 시달렸거든요.
자면은 깨면은 계속 악몽인데, 근데 저번 주에는 이제 기도 4시간은 이제 하루에는 이제 계속 하거든요. 그래서 기도를 지금 4시간 했다는 걸 그걸 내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이거는 목사님은 8시간씩 6개월을 했다 하시더라고요.
네네네.
그 말을 듣고선 제가 저렇게 말씀으로 무장되고 목사님이신데도 8시간씩 6개월을 하는데 저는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될까 너무너무 두렵더라고요. 일단은 저는 기도가 훈련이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일단 천천히 천천히 해보자고 하고, 지금 이제 4시간은 돌파했거든요. 그래서 4시간은 이제 오전에 2시간, 새벽에, 그것도 정해진 시간이 중요할 것 같아요. 목사님하고 저와의 약속일 것 같아요. 제가 시간이 나고 좀 지금은 편하네 한다고 사는 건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무조건 못 일어나더라도 알람 맞춰놓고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, 그리고 저녁에는 8시 반에서 10시 반까지 무조건 2시간씩 2시간씩 기도하자 해서 그렇게 했는데, 처음에는 이제 막 몸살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4시간 기도 돌파하고 이제 일주일 딱 지났는데, 자면은 제가 악몽은 조금씩 꾸는데요, 목사님. 꿀 때마다 제가 꾸짖고 있더라고요. 꿈에서 꾸짖고 있고 제가 대적을 하고 있고, 그러면 그게 뱀이 됐던 칼을 든 사람이 됐던 도망을 가더라고, 목사님.
할렐루야. 오. 아유, 할렐루야.
그리고 심지어는 남편이 그래요. 막 깨워요. 누구 그렇게 꾸짖고 대적을 하냐고. 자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고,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한다고 하더래요. 그러면서 남편이 깨우더라고요.
아,
힘들어 보니까 그만하라고. 그런 것도 있고, 제가 막 꾸짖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기도하면서 제가 꿈에서 깨더라고요, 목사님. 그 결론은 꿈에서 제가 대적을 하면서 내쫓고 있더라고요, 목사님.
할렐루야.
그래서 이게 뭐 이번 주에 간증이라면 간증이고, 그 하나의 확신을 얻은 게, 4시간 기도하면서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, 목사님. 너무 지치고 힘들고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. 너무너무 힘들어서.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귀에서 피도 나고 몸에서 <laughs> 열도 나고 몸살을 죽을 만큼 했었거든요.
오.
목소리도 안 나오고 힘들었지만, 그리고 너무 외롭더라고요, 혼자서 싸우는 게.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대대손손 모르고 저 밑에서부터 내려온 이 쓴뿌리들, 예수 저기 이거를 안 쫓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걸 지금 혼자서라도 이제 언니도 하고 있지만 대적해야 된다 해서 우리 다음 세대, 그 다음 세대, 그 다음 세대까지도 넘어가지 않으려고 우리 대에서 끊으려고 오로지 진짜 그것만 기도하고 있거든요, 4시간을. 그게 너무 힘든데도 이제 5시간 늘 것이고 6시간 기도 시간 늘 건데, 이제 확실히 얻은 거는 그냥 그거 얻었어요. 너무 힘들고 지치고 하루가 너무너무 고단한데, 아침에 일어날 때는 이제는 기도부터 저 방에서부터 기도하면서 나오기 시작하고, 그리고 이게 5시간, 6시간, 하루에 10시간이 돼서 대적할 수 있으면 하나님께서 저한테도 꿈으로 됐든 뭐를 됐든 쓴뿌리 뽑아주시는 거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요.
할렐루야.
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.
아멘. 그전에는 그러면은 꿈에서 그렇게 오면은 어떻게 했었죠?
네.
너무 놀라서 자지러져서 깼죠.
꿈에 안 좋은. 네. 그리고 잠도 계속 못 자고, 그죠?
예. 네, 예.
근데 이제 영의 기도하면서 이제 그죠?
예.
꿈에서 대적기도 하고 있었고 남편은 늘 깨웠고, 그죠?
네. 예.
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
아멘.
귀한 간증 감사합니다.